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제 11월, 벌써 또 10월이 지나갔어요. 지금 무의식 중에 갑자기 10월이라고 할 뻔했는데 11월 1일 금요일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지금 미국 선물은 조금 1% 하락 중이긴 합니다. 그래서 뭐 엔비디아, 그다음에 이제 뭐 테슬라, 요쪽 말고 뭔가 다른 쪽이 조금 더 하락하는 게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뭐 내일 아침 보면 될 것 같고, 원전주들도 일단은 장전 하락 중이에요. 대신에 이제 좀 특이점으로 뭐 원전이랑 이제 트럼프 관련주가 이제 같이 공존하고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트럼프가 어제 폐장 마이너스 8%인가 7% 꽤 하락폭이 셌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고점 대비해서 낙폭이 있어서 그런지 지금 장전은 조금씩 많이 돌려놓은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거 따라서인지 비트코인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고, 자, 그다음에 이제 이번 주는 내일은 사실 시장이 지금 계속 좀 심심하죠. 이번 주 아무래도 미 대선까지는 비슷하게 움직일 것 같고, 애플이랑 인텔 그리고 머크는 지금 실적 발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 좀 엮이는 거는 키트루다 매출, 그게 좀 중요하지 않나 싶은데, 키트루다 매출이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벌써 해가지고 키트루다가 분기 매출이 74억 3천만 달러, 예상치가 72억 달러였는데 그거보다 조금 잘 나왔네요. 그래서 머크 관련주는 우리나라 이제 알테오젠이 있고, 그리고 이제 좀 내일 수급 같이 힘 주나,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기업들 실적 발표 그런 것부터 해가지고 신규 상장이 내일 좀 뭐 우르르 있어요. 성우가 오늘 했고, 유진스펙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신규 상장주들 정도가 있고, 미 대선까지는 지금 뭔가 밋밋한 시장 분위기 좀 지속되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 인하랑 같이 요때부터 이후에, 지금은 미 대선 이후에 누가 당선되냐에 따라서 시장에 어떤 테마가 조금 더 떠오를 수 있을까, 그리고 어디 테마는 반대로 좀 악재로 작용할까, 이 부분들을 좀 미리미리 생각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당선된 사람에 맞춰가지고 바로 우리가 좀 움직임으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생각을 해두시면 좋아요. 이전에 바이든과 해리스의 정책은 무엇인가, 결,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는 내세우는 게 무엇인가, 그래서 뭐 뉴스, 외신 뉴스 이런 것도 한 번씩 좀 찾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 자, 그 다음에는 뭐 나머지는 오늘 고려아연 낙폭에서 이제 기술적인 반등 시원하게 해줬는데, 이제 뭐 여긴 또 엎치락 뒤치락 합니다. 지금 유증 이슈랑 같이 얘네가 그냥 요거 오늘 움직임을 봤을 때 얘네는 이제 그냥 스트레이트로 우르르 무너질 생각은 좀 없기는 해요. 물론 이제 오늘 낙폭이 좀 세기는 했죠. 고점 대비해서 거의 50% 하루 이틀 만에 밀어가지고 기술적인 반등은 좀 시원했는데, 이제 그것과는 별개로 이제 또 바로 뒤에 움직임이 좀 잡스러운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뉴스 하나에 따라서 뭐 엎치락뒤치락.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는 좀 데이 관점으로 넘어가게 될 것 같고, 그거랑 그다음에 이제 뉴스들은 좀 밋밋하거든요. 오늘 이제 이게 호크 제공 검토 요거 때문인가 인지 갑자기 좀 방산 애들 훅 하고 좀 힘이 빠졌는데 얘네가 대금 붙이면서 빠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뭔가 큰 악재를 동반해서 하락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북한 도발 같은 거 이어지면 얘네는 눌림 나왔는데 뭐 좀 조정이 깊게 나왔는데 만약 이런 곳에서 북한 도발 뭐 미사일을 쏘던가 그런 거 있으면은 좀 바로바로 좋게 좋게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은 애들이기 때문에 체크는 해둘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혹시나 지수 좀 세게 밀린다 그럼 방산 애들 움직임 지금 시장에선 좀 해지로 부각이 되고는 있죠. 자, 그리고 뭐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시세에 따라서 이제 상징성 있는 거는 전고점을 좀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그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혹은 미 대선 결과가 지금 뭐 시장에선 저 비트코인을 일단 트럼프를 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당선되면은 아마 신고가를 일단 한 번은 좀 돌파하는 액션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비트코인 관련해서 우리 기술 투자 요 앞에 엎치락 뒤치락 했던 구간에 이제 슬쩍 좀 내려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요 자리를 좀 넘기고 다시 들어온 상황이고, 요거랑 이제 위지트 그리고 뭐 갤럭시아 시리즈 머니트리도 있고 갤럭시아 SM 이런 것들까지 묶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은 코인의 시세, 원자재 테마랑 이제 비슷하게 봐야 되거든요. 코인 시세가 좀 중요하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아파트는 오늘 바로 좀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얘가 해가지고 워낙 종목이 좀 강하다 보니 이 구간에서 일단 바로 좀 튀기는 튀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은 5,000원 밑으로 내려왔으면 했는데 종목이 좀 세긴 세요. 거기다가 시세 주고 안 밀리고 뒤에 또 올려놔서 얘는 이제 좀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는 있지 않을까. 그래도 이제 다음 주 아파트 랭크에 대해서 시장이 좀 기대치가 아직 살아있는지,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뭐 단기적으로 요런 쌍봉 구간 좀 돌파 나오나 그거 정도 좀 볼 것 같아요. 얘는 좀 차트를 더해서 볼 수밖에 없는, 다음 주 이제 화요일 발표가 그 빌보드 순위가 8위에서 무조건 오른다 라고 좀 확신은 할 수 없다 보니까, 그래도 뭐 또 그 음악 쪽 잘 아시는 분들은 순위 그거를 한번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를지 인기는 아직 살아있는 것 같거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원전 이런 것들은 미장에서도 원전 주가가 좀 빠졌었고 관련주들이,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도 트럼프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힘이 빠졌죠. 그래서 지투파워가 저는 이게 그래도 한 8,000원쯤에서는 좀 지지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그냥 스트라이트로 여기까지 좀 깨고 내려왔어요. 기준봉 날에다가 여기 좀 더 내려가면은 요 횡보했던 구간이거든요. 갭 뜨고 의미 있게 좀 버텼던 구간인데 요 주변까지 좀 많이 내려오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에 좀 하락도 있고 한데 일단 여기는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뉴스케일 파워랑 오클로 요 애들 주가가 재료로 좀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이제 좀 악재성 하나는 있었죠. 체코 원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웨스팅에서 태클을 걸고 체코 그 뭐 독점 그쪽 반독점법 뭐 부서 그런 거에서 이제 뭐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런 좀 악재도 있지 않았나 싶은데, 일단 대통령실 체코 원전 본계약 진행은 문제없다, 안심해도 좋다. 일시 보류 나온 거는 수주 과정에서 탈락한 경쟁사. 웨스팅하우스 진짜 끈적거려요. 질척거리네요. 그래서 계속 태클을 걸고 있는데 웨스팅하우스의 제소에 따라 절차적으로 있는 자연스러운 당연한 현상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제도 설명드리긴 했는데 일단 시장에서는 좀 좋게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가 됐든 악재성 그런 것도 있고, 근데 그것보다 결국 미국 원전주들이 빠진 게 조금 더 크지 않을까. 그래도 원전주 또 트럼프 따라서 움직이면은 언제든 좀 시원시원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이어가지고 BHI랑 뭐 지투파워, 우진엔텍, 서전기전 이런 것들 위주로 미국 관련주들 언제 반등 나오나 같이 묶어서 볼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정치 테마는 뭐 관심 없으신 분들은 넘기시면 될 것 같고, 요번 달부터 조금 중요하기는 하거든요. 이게 민주, 이재명 1심 선고 앞두고 여론전, 유죄 확정이 나오면은 이제 유죄 시 대선 동력 약화 불가피하다. 근데 우리 이제 주식인 입장에서는 요게 이제 유죄가 나오고 하면은 물론 이제 1심이니까 뭐 2심 가고 대법원 이렇게 넘어가기는 하는데, 일단은 그 선고 결과에 따라서 다른 관련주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2등주, 3등주. 그래가지고 시장에서 일단 정치 테마 보면은 이재명 관련주들이 오늘 좀 오른 거는 이게 뭐 좀 탄핵 얘기 때문인가 싶기도 해요. 오늘 동신건설, 에이텍 이런 애들이 좀 움직였거든요. 이재명 대표 관련주 이고, 그 다음에 한동훈 관련주는 오늘 요 내용이 있기는 있었죠. 레몽레인 경영권 분쟁서 뭐 압승했다, 경영 안정화 속도 낼 거다. 그리고 얘는 이제 다른 재료 엮이는 것도 있고, 차트가 좀 잘 좋은 자리에서 버티면서 돌려준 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한동훈 관련주들 좀 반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야당 측의 김동연 관련주가 알게 모르게 계속 우상향 중이기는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건 이제 좀 반사이익 기대감으로 미리미리 좀 움직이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국 관련주, 뭐 화천기계, 뭐 대형포장 이런 것들이 있고, 신송홀딩스는 오늘 지드래곤 이슈로 움직였기 때문에 좀 빼더라도, 그런 야당에서 차 후보, 다음 후보 그거 플러스 한동훈 관련주들이 보통 좀 반사이익으로, 한동훈 관련주는 왜 움직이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렇게 해서 움직이더라고요. 주식시장에서 이재명한테 악재가 생기면은 김동연, 한동훈, 뭐 조국 뭐 이런 식으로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되는 모습이 이전부터 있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11월 15일이랑 25일 공직선거법 위반 플러스 위증교사 혐의 1심 선고, 1심 뒤에 뭐 계속 있지만 요거 내용 따라서 주식시장 왔다 갔다 좀 반응할 수는 있어요. 정치 테마는. 그래서 아직 대선 테마는 멀었어요. 대선은 27년이고 대선 테마가 좀 본격적으로 돌려면 한 25년, 26년, 25년도 좀 초보다는 뒤쪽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대선 테마가 우리나라 시장 또 테마주에서 또 꽂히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다음 대선 시즌이랑은 아직 좀 거리는 멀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정치 그런 움직임이 바뀔 수도 있는 내용이다 보니 시장에서는 좀 관심을 두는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은 쓰레기에 요동치는 미국 대선. 그래가지고 요게 처음에 제목 보고 뭐지? 했는데 바이든이 얼마 전에 트럼프 지지자는 쓰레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그 내용이 그거 이렇게 제목에다 붙여놓은 거더라고요. 그래서 해리스랑 트럼프 막판 동률이다. 그리고 트럼프 당선되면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압박, 그 다음에 해리스는 중동 휴전 추진하겠다. 대신에 이제 해리스는 우크라이나한테 뭐 인도적 지원은 좀 아직 계속 하겠다, 이런 식의 내용들이 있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동률이라고 하는데, 이 동률 키워드로 혹시나 해리스 관련주들이 최근에 좀 잠잠했어가지고 여기서 뭐 한번 기술적으로 좀 오늘도 움직임은 있는데 얘네가 상승폭이 좀 시원하진 않거든요. 혹시나 저 동률 키워드로 이제 밀리다가 동률로 올라온 거고, 트럼프는 앞서고 있다, 경합주 뭐 7개에서 뭐 5곳이 앞선다, 그러다가 이제 좀 동률로 하면 내려온 거죠. 그래서 그게 좀 어떻게 반응할지. 자, 그래서 일단 해리스랑 뭐 이쪽도 재건 이슈는 뭐 끝나는 건 아니어가지고 계속 좀 체크해 볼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뭐 좀 기술적인 반등, SY 스틸텍은 뭐 21선 밟고 좀 올리나 이런 것들은 이슈 만들어지는 거랑 같이 묶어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제 삼성전자가 오전에 좀 좋았었어요. 뒤에는 다 반납을 했지만 HBM3 8단 엔비디아 그 퀄 테스트 일단은 좀 통과한 것 같은 내용을 좀 언급이 나오면서, 이전에는 다 가짜 뉴스였죠. 뭐 실패했다, 성공했다, 통과했다 이런 뉴스가 다 가짜였는데, 오늘 나온 거는 삼성전자 측에 이제 좀 오피셜이다 보니까 일단은 엔비디아 공급 이슈는 뒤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그거 따라서 오늘 반도체 애들이 좀 반짝했어요. 근데 좀 삼성의 수급이 좀 시원한 그런 모습은 아니다 보니까 그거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는 혹시나 오늘 머크 움직임이 장전 조금 더 상승한 게 뭐 1% 뭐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그 키트루다 내용 통해 가지고 뭐 바이오주 알테오젠 얘는 생각보다 지금 위에서 그냥 무난하게 시장 그냥 흐름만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시장이랑 좀 동떨어진 움직임이죠. 코스닥이 최근에 뭐 좀 오락가락 하는데, 그래서 일단 바이오주들은 지금은 좀 쉬더라도 보로노이도 오늘 좀 불쑥 올라오고, 얘네는 저는 그 생각해요. 그냥 지금 하락 추세로 돌리기보다는 뭐 물론 미국 시장이 막 박살나고 그러면은 얘네들도 버티다가 밀리겠지만 지금은 좀 버티는 느낌이에요. 버틴다는 거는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가는 시즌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아마 미 대선 그거 플러스 이제 금리 인하 그거 FOMC 통해가지고 그쯤부터 그래서 한 11월 첫 주 좀 넘어가고서부터는 바이오 또 괜찮은 움직임 나올 수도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드는 그런 섹터이고, 강했던 애들 보면은 움직임이 좀 둔해요. 지수 대비해가지고 좀 잘 버틴다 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고, 그거 외에 뭐 오늘 일라이릴리, 그거 일라이릴리 주가는 좀 빠졌지만 그 안에서 이제 펩트론 기술 그런 거에 대한 좀 기대치는 좀 움직임이 있지 않았나. 자, 그래서 넥스턴바이오는 3일차 단계화를 화끈하게 좀 올려놓기는 했어요. 그래서 일단 바이오도 연말까지 계속 좀 묶어봐야 되는 애들이 있고, 자, 그래서 내일은 진짜 볼 게 없습니다. 요거 외에는 지드래곤 <laughs> 아파트가 일단 좀 엄청 시원하게 좀 시장에 노래, 유행 이런 거를 좀 만들어 놨는데, 지드래곤 이번에 나온 노래가 그 파워인가? 제목이 파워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좀 아파트랑은 살짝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듣는 분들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지드래곤 이슈로는 뭐 신송홀딩스랑 디지털조선 올라오기는 했는데 저는 갸우뚱하기는 합니다. 그거랑 그 다음에 경영권 분쟁은 이제 여기는 좀 난이도 높은, 근데 한미사이언스가 좀 강하죠. 이거는 사실 좀 개별주 느낌이긴 한데 전고점 여기는 좀 오늘 지지를 좀 해줬어요. 그리고 시간에서 슬쩍 올라와서 요 구간을 지금 이탈한 건 좀 아쉽지만 다시 쭉 해서 올려놓나 돌파까지 나오나 이거 보면 될 것 같고, YG는 좀 생각해볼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눌림을 줄지 아니면 아예 돌파를 할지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뭐 비트코인 시세랑 코인 관련주들. 자, 그거 외에 DS단석은 좀 오늘 뒤에 시간에는 지금 빠졌어요. 근데 얘가 지금 일봉 구간, 분봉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 묘하게 눈이 가기는 가거든요. 뒤에서 계속 치열하게 저점 올리면서 고점에 대해서 돌파시키고 다시 패대기 치고 돌파시키고 패대기 치고 또 올려놨다가 동시호가 좀 하락하고 시간에 밀린 그 케이스인데, 오늘 대금이 좀 많이 들어와요. 대금이 2600억이어서, 그 다음에 뉴스가 이게 보는 것 따라 좀 다르긴 한데 195조 시장에 이제 뭐 독식을 노린다. 독식은 또 다르죠. 195조 시장에 진출한다랑 독식 노린다, 이거랑은 좀 다르죠. 그래서 지금 요 구간이 120선도 있고 9만원 이런 round figure 좀 의미는 있는 것 같은데, 혹시나 내일 좀 넘겨주나 이런 거는 며칠 좀 보기는 할 것 같습니다. 돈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거랑 그 외에 뭐 이제 원전부터 재건 이런 건 뭐 트럼프 관련 주들이랑 좀 연동이 될 수 있고, 네이처셀은 뭐 날마다 움직이네요. <laughs> 그래서 내일은 좀 뚜렷하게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바이오부터 해가지고 경영권 분쟁, 그 다음에 뭐 이제 지드래곤 뭐 아파트 이런 것들 있고, 그 외에 뭐 트럼프 순환매 좀 뚜렷하게 와우 내일 이것부터 봐야겠다 이런 느낌은 없다 보니까 그냥 좀 잡스럽게 내일, 특히 또 금요일이죠. 금요일에 가지고 개별주 위주로 갔다가 그냥 보고 뭐 별로 할 거 없으면은 저는 그냥 뭐 오전 중에 좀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장이 최근에 대금도 안 좋거든요. 5조도 안 터져가지고 뭐 오늘 이제 5.6조이긴 한데 어제 뭐 4.7조, 5조대 좀 너무 적어요. 주도주 빈도가 확실히 낮은 상황이고, 이게 좀 대선 이후에 시장이 좀 돌아오지 않을까, 대선 전후해서. 자, 내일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